세상에서 마귀의 종살이하는 불쌍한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오셔서 복음을 믿으라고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전하신 복음을 듣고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습니다. 그런데 구원을 받으려면 예수님이 오셔서 전한 복음을 알아야 합니다. 그 복음을 알지 못하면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그럼 예수님이 오셔서 전하신 복음이 무엇이기에 그것을 믿으면 구원을 받고 그것을 믿지 않으면 영원히 마귀의 종에서 벗어날 수 없는 것입니까? 그 복음은 우리를 마귀의 손에서 구원할 계획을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그 계획을 친히 이루어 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이 약속을 아는 것이 복음을 아는 것이고 그 약속을 믿는 것이 복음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 임금인 마귀의 손에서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시는지를 계획하시고 그 계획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우리는 먼저 하나님께서 세우신 구원의 계획이 무엇이며 어떻게 그 계획을 이루시는지를 성경을 통하여 알 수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를 구원함에 대하여 기록한 책입니다. 그럼 이 시간 하나님께서 어떻게 자기의 구원의 계획을 이루어 주시는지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는 복음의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마귀의 종된 자들을 어떻게 구원하시기로 계획하셨습니까? 그 계획이 바로 복음입니다. 그 계획에 대하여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고 하셨습니다. 이를 공동 번역에서는 너는 그 발꿈치를 물려고 하다가 도리어 여자의 후손에게 머리를 밟히리라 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자의 후손은 누구를 말하는 것입니까? 여자의 후손이란 남자 없이 여자의 몸에서 태어난 자를 말합니다. 그런데 세상에 사람이 태어나는 것은 모두가 남자와 여자의 결혼 생활을 통하여 태어납니다. 이것이 자연 이치인 것입니다. 그런데 남자 없이 여자의 몸에서 사람이 태어난다는 것은 사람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으로 사람을 태어나시게 하시겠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사람을 나게 하셔서 그 하나님의 방법으로 태어난 그 사람을 바로 여자의 후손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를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방법인 성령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 되는 예수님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이 마귀의 머리를 발로 밟으시고 마귀 손에서 종살이하는 우리를 구원해 주겠다는 것이 복음인 것입니다. 이것을 신학자들은 원시 복음이라고 말합니다. 둘째, 이 복음을 어떻게 알게 하십니까? 먼저 하나님께서 이 복음을 선포하셨습니다. 사람들은 흔히들 예수님만 복음을 전하셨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을 가만히 읽어보면 제일 먼저 복음을 전해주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복음을 전해주셨습니다. 그것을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삼 장 팔 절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이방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라고 하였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셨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고향을 떠날 때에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셨다는 것을 창세기 십이 장 이 절에서 삼 절까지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전하신 하나님의 복음입니다. 이 복음의 실제는 아브라함이 고향을 떠나 가나안에 정착하여 살 때에 확실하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가나안 땅에 정착하여 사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좀 더 확실한 약속을 해주셨는데 그 약속을 창세기 이십이 장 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아멘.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고 하셨습니다. 이는 십이 장에서 말씀하신 약속을 말하는 것인데, 즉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어서 세상 모든 족속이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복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그 복을 이루어 주기 위하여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의 씨인 이삭을 보내시고 그 이삭의 자손을 크게 번성하게 하여 이삭의 씨 되는 예수님을 통하여 마귀가 다스리는 세상 나라의 성문을 깨뜨리고 그 성을 차지하게 하셔서 그 성 안에서 사는 마귀의 종된 자들, 즉 세상 사람들을 구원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전하신 복음인 것입니다. 이 복음을 예수님을 통하여 듣고 성령을 통하여 깨달아 알고 성령을 통하여 믿을 때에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하심이 그대로 우리에게 이루어짐으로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 나라를 사는 구원받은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우리 모두 이 복음을 믿음으로 복음이 주는 복을 다 받아 누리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